권영진 대구시장은 내년 5월 대구 경북에서 열리는 2022 대구 세계가스총회를 6개월 앞두고 지난 23일 성공적인 행사 개최 의지를 다졌습니다. 행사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해외 주요 인사 축하 영상 메시지 방영, 성공 개최를 다짐하는 세레모니, 대구 시민들의 총회 성공 응원 메시지 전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2022 대구계 가스총회는 100% 오프라인 개최가 최종 결정됐고, 전시장 판매율도 80%가 넘어 팬데믹 이후 참가자들의 수요가 대폭 늘어나 역대 최대 행사로 개최될 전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서울과 부산의 유치 실패 후 세 번째 만에 대구가 성공한 만큼 이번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한다는 것이 국가적으로도 중요한 의미이므로 분야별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내년에 개최될 예정인 세계가스총회는 세계 3대 에너지 총회 중 하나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그리고 아시아에서는 세 번째로 열리는 세계 최고 권위의 글로벌 행사로서 기술 교류와 협력, 미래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대구의 도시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관광, 고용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와 같은 큰 파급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기회장이 될 것이라는 데 큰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봉규 조직위원장은 WGC 2022는 LNG 대량 수요처인 우리나라의 에너지와 관련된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과 국제교류 강화, 국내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 확대, 에너지 관련 메이저 기업들과의 비즈니스 기회 창출, 국가 에너지 산업 경쟁력 제고 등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효과와 업계 최고의 메이저 행사로서 참가자 만족도를 제고하고 다양한 네트워킹 기회 등을 제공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의 공식 후원사인 채희봉 한국가스공사 사장은 내년 5월 대구에서 개최되는 2022 세계가스총회를 대구시민과 함께 성공적으로 개최해서 총회 이후에도 글로벌 수소 리더로 대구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개회사를 통해 대구시는 가스총회의 성공적 개최를 계기로 지역뿐만 아니라 국내 가스산업이 한 단계 도약하기를 기대하며, 팬데믹 이후 개최된 대규모 에너지 행사이자 코로나를 극복한 좋은 본보기로 남기를 희망한다는 메시지를 시민들에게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였습니다.